이 시대의 아픔은 우리 부모님들과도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구십 년대 후반 아이엠에프가 우리 또 부모님들을 힘들게 했죠. 특별 신청곡이 지금 막 들어왔어요. 그래서 그 시대의 아픔을 노래한 곡을 특별히 신청을 해주셨네요. 아이엠에프로 힘들어진 우리 부모님들을 노래한 시대의 명곡, 한스밴드가 부릅니다. 오락실.
시험을 망쳤어. 어우 집에 가기 싫었어. 열받아서 오락실에 들어갔어. 어머 이게 누구야 저 대머리 아저씨. 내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아빠. 장난이 아닌걸 또 최고기록을 깼어. 처음이란 아빠 말을 믿을 수가 없어. 용돈을 주셨어. 단 조건이 붙었어. 엄마에게 말하지 말랬어.
가끔 아빠도 회사에 가기 싫겠지. 엄마 잔소리, 바가지, 돈 타령 숨이 막혀. 가슴이 아파 무거운 아빠의 얼굴 혹시 내 시험성적 아신건 아닐까.
오늘의 뉴스 대낮부터 오락실엔 이 시대에 아빠들이 많다는데 혀끝을 쭈쭈 내 차시는 엄마와 내 눈치를 살피는 우리 아빠.
늦은 밤중에 아빠의 한숨소리 옆엔 신나게 코골며 잠꼬대하는 엄마. 가슴이 아파 무거운 아빠의 얼굴 혹시 내일도 회사에 가기 싫으실까.
아침은 오고 또 엄마의 잔소리 도시락은 아빠 거 내 거 두 개 아빠 조금 있다 또 거기서 만나요 오늘 누가 이기나 겨뤄봐요.
승부의 세계는 어 너무너무 냉정해. 부녀간도 소용없는 오락 한판. 아빠 힘내요. 난 아빠를 믿어요. 아빠 곁엔 제가 있어요. 아빠를 이해할 수 있어요. 아빠를 너무 사랑해요.
예, 시대의 명곡이죠. 한스밴드가 불렀습니다. 오락실. 예, 지금 어, 특별 신청곡을 받아가지고 틀었는데, 야, 이거 진짜 명곡이에요. 어, 그 음악은 밝은데 그 내용은 진짜 의미심장하죠. 예, 이 노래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나왔습니다. 예, 그때 당시 이제 구십칠 년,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로, 어, 경제가 푹석 주저앉았을 때, 아, 우리의 부모님들은, 특히 아버님들이 거리를, 예, 회사에 잘려서 거리를 헤매고 오락실에서 만나서, 예, 그 아빠 힘내라는, 예, 그런 메시지가 담긴, 아, 이, 이 노래가 정말, 네. 네, 하늘보라님이 저 학생 때 인기 많았는데, 예, 맞습니다. 저도 그때가 생각나네요. 예, 시간이 없는 관계로 바로 이어서, 예, 노래 들려드릴게요. 그리고 특별 신청곡 해주신 우리 애청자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, 전하면서요.